여러분, 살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내 인생은 이게 끝일까? 내 이름 석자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 아내로, 엄마로 살다 보니 정작 나를 위한 시간은 단 1분도 없었던 것 같은 허무함. 열심히 살아왔는데, 누구보다 성실했는데 돌아보니 내 이름으로 남은 시간이 거의 없다는 서글픈 깨달음. 오늘 밤 저는 여러분께 한 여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노벨상을 두 번이나 받은 천재 과학자의 전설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남들 다 결혼했을 24살에야 겨우 대학에 들어간 늦깎이 학생. 빵 한 조각으로 버티다 길 위에서 쓰러졌던 가난한 여자. 남편을 잃고 세상의 차가운 손가락질 속에 홀로 남겨졌던 상처 입은 여인. 그리고 일하느라 아이들을 충분히 안아주지 못했다는 죄책감을 평생 품고 살았던 불완전한 엄마의 이야기입니다. 세상은 그녀를 위대한 마리 퀴리로만 기억하지만 사실 그녀는 우리처럼 매일 흔들리고 외로워하고 자주 후회했던 너무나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녀 역시 우리처럼 너무 늦어버린 것은 아닐까라는 두려움과 매일 아침 싸워야 했던 사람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녀가 어떻게 67년의 세월을 버텨내고 자기만의 빛을 찾아냈을까요? 오늘 밤 마리 퀴리의 삶을 통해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고. 당신만의 빛은 사라지지 않았다고. 이제 그녀의 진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1867년 11월 7일 폴란드 바르샤바의 작은 아파트에서 한 소녀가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마리아 스크워도프스카. 훗날 세상이 마리 퀴리라고 부르게 될 그 아이였습니다. 1867년 바르샤바 마리아는 다섯 남매 중 막내로 태어났어요. 아버지는 물리학 교사, 어머니는 기숙학교 교장이었죠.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마리아가 8살 되던 해 언니 조피아가 장티푸스로 죽었어요. 10살 때는 어머니가 결핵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린 마리아는 밤마다 울었습니다. 왜 엄마는 가신 걸까? 왜 언니는 떠난 걸까? 하지만 슬퍼할 시간도 없었어요. 폴란드는 러시아의 지배를 받고 있었고 아버지는 직장을 잃었습니다. 집은 가난해졌죠. 15살 1882년 마리아는 고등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했어요. 하지만 대학에 갈 수 없었습니다.
당시 폴란드에는 여자가 입학할 수 있는 대학이 없었거든요. 러시아가 폴란드 여성의 교육을 금지했기 때문이죠. 마리아는 집에서 가정교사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유한 집 아이들을 가르치며 돈을 벌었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은 늘 공허했습니다. 나는 공부하고 싶은데, 나는 배우고 싶은데. 18살 1885년 마리아는 언니 브로냐와 약속을 했어요. 언니가 먼저 파리로 가서 의대를 다녀. 내가 돈을 벌어서 언니 학비를 보낼게. 그 다음엔 언니가 나를 도와줘. 그럼 나도 파리에 갈 수 있을 거야. 그렇게 마리아는 7년을 기다렸습니다. 시골 마을의 가정교사로 일하며 매달 번 돈을 언니에게 보냈어요. 추운 겨울밤 작은 방에서 혼자 책을 읽으며 꿈을 잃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나도 언젠가는. 그 7년은 너무나 길었어요. 주변 친구들은 하나둘 결혼했고 가족들은 마리아에게도 시집가라고 재촉했습니다. 이제 25이야. 언제까지 기다릴 거니? 마리아는 흔들렸어요. 혹시 내가 너무 욕심 부리는 건 아닐까? 이미 너무 늦어버린 건 아닐까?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891년 가을, 24살. 드디어 언니 브로냐가 의사가 되어 편지를 보냈습니다. 마리아, 이제 내 차례야. 파리로 와. 24살의 마리아는 기차에 올랐어요. 폴란드를 떠나 파리로 향하는 3등칸 기차였습니다. 나무 의자에 앉아 사흘을 달렸죠. 파리에 도착했을 때 그녀가 가진 것은 작은 가방 하나와 40루블, 그리고 늦어도 괜찮다는 간절한 믿음뿐이었습니다. 소르본 대학교. 24살의 마리아는 다른 학생들보다 5살에서 6살이나 많았어요. 수업을 따라가기 힘들었습니다. 폴란드어로 공부했던 그녀는 프랑스어 강의를 알아듣기조차 어려웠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공부했습니다. 밤 12시까지 도서관에 앉아 있었죠. 추운 겨울, 난방도 안 되는 다락방에서 외투를 입은 채 책을 읽었습니다. 돈이 없었어요. 하루에 빵 한 조각과 차 한 잔으로 버텼습니다. 어떤 날은 굶었어요. 1892년 겨울, 어느 날, 마리아는 수업 중에 쓰러졌습니다. 영양실조였죠. 친구가 물었어요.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마리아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7년을 기다렸어. 이제 와서 포기할 수 없어. 1893년 26, 마리아는 물리학 학위를 받았어요. 수석이었습니다. 1894년 27, 수학학위도 받았습니다. 2등이었죠. 하지만 마리아는 여전히 외로웠어요. 친구도 없었고 사랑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나는 이렇게 혼자 살아가는 걸까? 그때 그녀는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1894년 봄, 27살의 마리아는 한 물리학자를 소개받았습니다. 피에르 퀴리. 35살의 그는 이미 유명한 과학자였어요. 하지만 결혼하지 않았죠. 두 사람은 처음 만난 순간부터 과학 이야기만 했습니다. 자기장, 결정, 물리학 법칙. 피에르는 놀랐어요. 이 젊은 여성이 자신만큼이나 과학을 사랑한다는 것에. 마리아도 놀랐습니다. 이 남자가 자신을 여자가 아니라 동료 과학자로 대한다는 것에. 1895년 7월 26일 마리아 스크워도프스카와 피에르 퀴리는 결혼했습니다. 화려한 결혼식도 없었어요. 웨딩드레스도 없었죠. 마리아는 검은색 실험복을 입었습니다. 이 옷을 입으면 실험실에서도 바로 일할 수 있어요. 그렇게 그녀는 마리 퀴리가 되었습니다. 신혼여행도 자전거를 타고 프랑스 시골을 돌아다니며 보냈어요. 두 사람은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곧 현실이 찾아왔죠. 1897년 30살. 마리는 첫 딸 이렌을 낳았어요. 출산 후 2주 만에 다시 실험실로 돌아갔습니다. 엄마가 되었다고 과학을 포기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쉽지 않았어요. 밤에는 아이가 울었고 낮에는 실험이 실패했습니다. 마리는 지쳐갔죠. 내가 엄마로서 부족한 건 아닐까? 과학자로서도 부족한 건 아닐까? 그때 마리는 한 논문을 읽었습니다. 1896년 앙리 베크렐이라는 과학자가 우라늄에서 이상한 광선을 발견했다는 내용이었어요. 마리는 직감했습니다. 이건 뭔가 다르다. 1897년 겨울, 마리는 박사 논문 주제를 정했습니다. 우라늄의 신비한 광선을 연구하겠습니다. 피에르가 물었어요. 힘들 텐데 괜찮겠어? 마리가 대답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제 시작해야 해요. 마리에게 주어진 실험실은 창고였습니다. 천장이 낮고 습하고 추웠어요. 겨울에는 난방도 안 됐죠. 하지만 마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매일 수십 킬로그램의 광석을 녹이고 끓이고 정제했어요. 손은 화학약품으로 헐었습니다. 옷은 구멍이 났죠. 1898년 4월, 마리는 새로운 원소를 발견했습니다. 우라늄보다 400배나 강한 광선을 내는 원소였어요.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마리는 조국 폴란드를 떠올렸습니다.
러시아에 빼앗긴 그 나라. 폴로늄이라고 부르겠어요. 1898년 12월 또 다른 원소를 발견했습니다. 폴로늄보다 900배나 강한 광선을 내는 원소였죠. 라듐이라고 부르겠습니다. 하지만 과학계는 믿지 않았어요. 증거를 보여라. 라듐을 순수하게 분리해서 우리에게 보여줘야 한다. 마리는 알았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것을. 1899년부터 1902년까지 4년. 마리는 미친 듯이 일했어요. 8톤의 광석 찌꺼기를 처리했습니다. 매일 20kg씩 들어올리고 끓이고 저었죠. 둘째 딸 이브가 태어났지만 마리는 일을 멈추지 않았어요. 미안해, 아가야. 엄마는 조금만 더 일해야 해. 친구들이 말했습니다. 아이들이 엄마를 필요로 해요. 마리는 대답했죠. 알아요. 하지만 이 일도 끝내야 해요. 밤에 집에 돌아오면 너무 지쳐서 아이들을 안아줄 힘도 없었습니다. 마리는 자책했어요. 나는 나쁜 엄마인가? 1902년 35살. 드디어 마리는 순수한 라듐 0.1g을 분리해냈습니다. 4년간의 노력 끝에 얻은 작은 결정체였어요. 그것은 어둠 속에서 푸르게 빛났습니다. 마리와 피에르는 어두운 실험실에서 그 빛을 바라봤어요. 우리가 해냈어요. 마리는 울었습니다. 기쁨과 죄책감이 뒤섞인 눈물이었죠. 1903년 마리는 프랑스 최초로 박사 학위를 받은 여성이 되었습니다. 같은 해 마리와 피에르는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어요. 세상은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마리는 복잡한 마음이었어요. 나는 성공했지만 좋은 엄마였을까? 그때 마리는 몰랐습니다. 더 큰 고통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1906년 4월 19일 비가 내리는 목요일 오후였습니다. 피에르 퀴리는 우산도 쓰지 않고 거리를 걷고 있었어요. 뭔가 깊은 생각에 빠져 있었죠. 그가 도로를 건너려는 순간 말이 끄는 마차가 달려왔습니다. 피에르는 미처 피하지 못했어요. 마차 바퀴에 깔렸습니다. 머리가 짓눌렸죠. 즉사였습니다. 그날 오후 38살의 마리는 집에서 전보를 받았습니다. 피에르 사망. 마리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아침에 함께 아침밥을 먹었는데, 내일 함께 실험하기로 했는데. 안 돼요. 안 돼. 장례식장에서 마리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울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멍하니 관을 바라봤죠. 사람들이 위로했습니다.
힘내세요. 마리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날 밤 마리는 일기를 썼습니다. 당신이 없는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당신 없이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제 나는 무엇을 해야 하나요? 하지만 세상은 마리에게 슬퍼할 시간을 주지 않았습니다. 소르본 대학이 제안했어요. 피에르의 교수직을 당신이 맡아주시겠습니까? 마리는 받아들였습니다. 프랑스 최초의 여성 교수가 되었죠. 하지만 행복하지 않았어요. 1906년 11월 첫 강의 날, 강의실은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과학을 배우러 온 게 아니었어요. 과부가 된 여자를 구경하러 온 거였죠. 마리는 단상에 올라 말했습니다. 피에르 퀴리가 마지막으로 한 강의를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손은 떨렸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는 울었어요. 베개에 얼굴을 묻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나는 왜 살아있는 걸까? 차라리 내가 죽었어야 했어. 하지만 아침이 되면 일어나야 했어요. 두 딸이 있었으니까요. 이렌이 물었습니다. 엄마, 아빠는 언제 와요? 마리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그냥 아이를 안아줬습니다. 미안해. 엄마가 곁에 더 있어주지 못해서. 1910년 43살. 마리는 다시 실험실로 돌아갔습니다. 순수한 라듐을 더 많이 만들기 시작했어요. 피에르가 끝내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어요. 왜 그렇게까지 하세요? 이미 충분히 인정받았잖아요. 마리는 대답했습니다. 피에르가 원했던 일이에요. 나는 끝내야 합니다. 혼자 하기에는 너무 힘든 일이었어요. 피에르가 옆에 없었습니다. 밤마다 그가 그리웠죠. 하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1911년 44살. 마리는 두 번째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이번엔 화학상이었어요. 역사상 최초로 노벨상을 두 번 받은 사람이 되었죠. 하지만 그 해는 마리에게 가장 힘든 해이기도 했습니다. 스캔들이 터졌거든요. 마리가 피에르의 제자였던 기혼 남성 폴 랑주뱅과 관계를 맺었다는 소문이 퍼졌어요. 신문들이 난리였습니다. 외국 여자가 프랑스 가정을 파괴했다. 과부가 된 여자가 제자를 유혹했다. 사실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아무도 마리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마리의 집 앞에 몰려와 돌을 던졌어요. 나가라. 폴란드로 돌아가. 마리는 두 딸을 데리고 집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날 밤 이렌이 물었어요. 엄마, 우리가 뭘 잘못한 거예요? 마리는 딸을 안았습니다. 아무것도. 우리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어. 하지만 마리는 알고 있었어요. 세상이 여자 과학자에게 얼마나 가혹한지. 1912년 마리는 심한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신장병도 생겼어요. 방사능에 노출된 영향이었죠. 의사가 말했습니다. 휴식을 취하세요. 마리는 고개를 저었어요. 일을 해야 해요. 그래야 살 수 있어요. 1914년 제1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었습니다. 47살의 마리는 또 다른 선택을 했어요. 내 발견이 사람들을 살릴 수 있다면 그렇게 해야 합니다. 마리는 이동식 X선 장치를 개발했어요. 부상당한 군인들을 현장에서 치료하기 위해서였죠. 직접 차를 몰고 전선으로 갔습니다. 딸 이렌도 데려갔어요. 당시 17살이었던 이렌은 어머니를 도와 X선 촬영을 했습니다. 4년간 전쟁 내내 마리는 멈추지 않았어요. 100만 명 이상의 군인들이 마리의 X선 덕분에 목숨을 구했습니다. 전쟁이 끝났을 때 마리는 51살이었어요. 지쳐 있었지만 다시 실험실로 돌아갔습니다. 1921년 54살. 마리는 미국을 방문했어요. 라듐 연구를 위한 기금을 모으기 위해서였죠. 미국 여성들이 1g의 라듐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당시 가격으로 10만 달러가 넘는 금액이었어요. 마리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라듐으로 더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마리의 건강은 점점 나빠졌습니다. 손가락에 화상이 생겼어요. 눈이 침침해졌죠. 방사능 노출의 영향이었습니다. 의사들이 경고했습니다. 더 이상 실험을 해서는 안 됩니다. 마리는 듣지 않았어요. 조금만 더요, 조금만 더 하면 돼요. 1930년대 마리는 60이 넘었습니다. 많이 아팠어요. 하지만 실험실에 나갔죠. 딸 이렌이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쉬세요. 마리가 대답했어요. 아직 할 일이 남았. 1934년 7월 4일 66의 마리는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재생불량성 빈혈이라는 진단을 받았어요. 방사능이 골수를 파괴한 거였죠. 이렌과 이브가 곁에 있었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마리는 희미하게 미소 지었어요. 괜찮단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았어. 후회하세요? 마리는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후회하지, 너희들을 더 안아주지 못한 것. 더 좋은 엄마가 되어주지 못한 것. 이렌이 엄마의 손을 잡았어요. 엄마는 최고의 엄마였어요. 엄마가 보여준 용기 덕분에 저도 과학자가 되고 싶었어요. 마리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고마워, 이렌. 미안하고. 고마워. 마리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나는 불완전했어. 완벽한 과학자도 완벽한 엄마도 아니었지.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어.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을까? 이브가 대답했습니다. 충분했어요, 엄마. 엄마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불완전해도 괜찮다는 것, 늦어도 괜찮다는 것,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면 된다는 것. 마리 퀴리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1934년 7월 4일, 그녀는 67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낡은 노트 한 권이 쥐어져 있었어요. 피에르와 함께 쓴 실험 일지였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계속 걸으면 된다. 여러분, 마리 퀴리는 완벽한 사람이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녀는 24살에야 대학에 들어간 늦깎이였어요. 가난해서 빵 한 조각으로 버텨야 했던 유학생이었습니다. 남편을 잃고 홀로 남겨진 과부였죠. 아이들을 충분히 안아주지 못했다고 평생 자책한 불완전한 엄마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어요. 67년의 삶 동안 단 하루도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늦었어라는 세상의 말에도, 여자는 안 되라는 편견에도, 불완전한 엄마라는 죄책감에도 굴하지 않았죠. 그리고 그녀는 세상을 바꿨습니다. 마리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늦은 게 아니라 이제야 비로소 당신의 시간이 시작된 것이라고요. 오늘 밤 마리 퀴리가 보여준 이 불완전한 용기가 마음속에 작은 파동을 일으켰다면 구독으로 저와 매일 밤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제가 세상에 숨겨진 불완전하지만 아름다운 삶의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찾아 나서는 큰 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오늘 하루 고단했던 여러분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었다면 좋아요로 그 마음을 표현해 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꺼져가던 누군가의 꿈을 다시 지피는 작은 빛이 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늦지 않은 시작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남들은 늦었다고 말하지만 당신만은 포기하고 싶지 않은 그 꿈을 응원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불완전하지만 용기 있는 여정을 저도 이곳에서 늘 지켜보며 응원하겠습니다.
이제 모든 짐을 내려놓고 편히 주무십시오. 여러분은 불완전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점이 여러분을 가장 아름답게 만듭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실은 당신이 가장 빛날 준비를 마친 순간입니다. 천천히 가셔도 됩니다. 마리도 그랬고 저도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오늘 밤이 평안하기를, 당신의 불완전한 용기가 별처럼 빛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